요거 이제 다음에 할 거 예고인데요. 이게 NPF980 배터리예요. 충전식 배터리인데 이게 조명 배터리로도 쓰이고 보조 배터리로도 쓰이거든요. 이게 좋아서 요거 다음에 요거 리뷰해 드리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Tech Insight ITcools. 제가 오늘 제 책상에 작업실에 흡음 패드 잔뜩 붙였거든요. 이거를 방음 작업이라고도 하는데 이건 정확하게 방음 작업은 아니고요. 울림 방지? 어쨌든 울림 방지, 흡음 작업이라고 해야겠네요. 지금 재질이 보면 스폰지거든요. 이렇게. 이거 쿠팡에서 12장에 2만원인가 주고 샀어요. 그래갖고 여기 이렇게 4장하고 저쪽에 스피커 옆에 안쪽에 하나 붙였고요. 이제 반대쪽에 이쪽에 이렇게 4장 붙이고 그다음에 옆에 스피커 있는 데다가도 하나 붙이고, 이제 제가 탁상용 마이크거든요. 이거 로데 NT USB 플러스 마이크인데요. 이것도 감쌌어요. <laughs> 하도 울림이 심해서 제가 목소리가 저음이 별로 없는데 너무 울리니까 제가 듣기 안 좋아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이걸 한번 붙여봤습니다. 12장이니까 딱 좋더라고요. 이렇게 붙였어요. 제 작업할 때 PC는요, 이 아이맥 프로 아직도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 2020년 아이맥 프로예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M1, 맥미니 M1하고 연결되어 있는 43인치 4K TV거든요. 이걸로 이제 영상 모니터는 이걸로 하고요. 작업 편집은 여기서 이걸로 합니다. 제가 이렇게 조촐해요. <laughs> 그냥 별거 없고요. 네, 오늘은 12월 6일 금요일입니다. 아버지와 아들 그림이 있네요. 이거 지금 이 흡음 작업 한 이유는요, 제가 이 마이크 녹음을 하면 항상 이게 울리거든요. 약간 벙벙거린다고 해야 하나? 지금도 약간 그런 게 있긴 한데 그래도 이 흡음 패드 붙이고 나니까 많이 좋아지긴 했어요. 제가 그래서 이거 파컷으로 Final Cut Pro로 편집할 때 음성에서 저음을 감소시키거든요. 근데 오늘은 감소시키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제 작업실 궁금하신 분은 없겠지만 이거 지금 흡음 작업 한 김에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흡음 패드 이거 12장인데요. 이게 한 장이, 전 이거 비접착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게 30cm, 30cm예요. 가로 세로. 근데 저는 그냥 비접착 해가지고요. 여기 보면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붙여놨어요. 그냥 이렇게 붙더라고요. 이게 세워지고요. 그리고 이 밑에다가 이렇게 세로로 깔고 위에다가 가로 붙이고, 요거 고정은 여기 마그네틱 자석으로, 원래 자석 고리거든요. 자석 고리 여기다가 붙여가지고요. 이렇게 살짝만 걸어놔도 안 떨어지더라고요. 워낙 가벼워서. 그리고 이제 요령은 저처럼 하실 분들 요령은요, 먼저 이 삼각형 요 흡음재를 세로 무늬로 먼저 밑에다 해두면 이게 지지가 돼서 안 휘거든요. 가로로 해두면 이게 잘 휘어요. 그러니까 세로 기둥을 먼저 세워놓고 가로로 이렇게 위에다가 그냥 살포시 얹어 놓으면 안 떨어지고 잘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저는 이거 12장 갖고 끝냈거든요. 이쪽에 5장, 이쪽에 5장, 그리고 여기 한 장 쓰고요. 이 모니터 뒤에 저기 여기 이렇게 보이시나요? 예, 저 뒤에다 이렇게 한 장 뒤에다 또 이렇게 넣어놨어요. 이거 이제 녹음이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제가 지금 듣기에는요, 울림이 좀 전보다 많이 줄었어요. 오늘은 저음 감소 없이 그냥 한번 올려볼게요. 이 책상에서 녹음하시는 분들, 마이크가 울려가지고 불만이셨던 분들은요, 저처럼 이거 저렴한 거 2만원짜리 하나 사서 한번 붙여보세요. 아, 이게 재밌는 거는요, 이게 지금 보면 <laughs> 두께가 뭐 이게 한 2.5cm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게 오면은요, 이렇게 납작하게 보세요. 이게 이렇게 되거든요. 완전 뭐 한 0.1mm? 그러니까는 13, 12장이 올 때 다 눌려갖고 오니까요, 이 두께가 <laughs> 진짜 납작하게 와갖고, 아니 12장인데 이렇게 납작하게 해서 와서 전 처음에 깜짝 놀랐거든요. 근데 이제 압축돼 있어요. 이렇게 압착이 돼 있어서 이걸 풀어서 딱 던지니까 꼭 무슨 그 팝업 텐트 마냥 이게 12장이 이렇게 다 커지게 되더라고요. 그래갖고 이렇게 설치했거든요. 설치도 되게 쉬워요. 그냥 이렇게 얹어 놓으면 돼서. 마이크 울리는 게 좀 불만이시고 하셨던 분은요, 요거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저렴한 값에 2만원. 아, 그리고 쿠팡은 그 와우 회원이면 좋잖아요. 했다가 효과 없으면 그냥 반품하셔도 되니까 부담 없이 한번 해보세요. 근데 일단 제가 지금 소리 듣기에는 이게 반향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많이 줄었네요. 제가 딱 듣기에도. 그리고 분위기가 저렇게 회색으로, 이게 회색 검정 두 가지거든요. 이렇게 뒤에 좀 뭐 해놓으니까 좀 차분해진 느낌이랄까? 네, 뭔가 더 집중이 되는 <laughs> 느낌이고요. 기분상 나쁘진 않네요. 2만원의 행복이었습니다. 뭐 제 유튜브 보면 재방문하시는 분이 한 700명 정도 되시거든요. 근데 2024년 12월 6일 현재 오후 8시에 지금 반 정도 됐거든요. 지금 오후 8시 반 정도 됐는데 현재 구독자 수는 164명입니다. 여러분, 저 여러분께 도움되는 영상 하루에 하나씩 올리는 챌린지 지금 2달 가까이 하고 있거든요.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저 1000명 될 때까지 한번 달려보려고 합니다. 여러분한테 도움되는 영상 어쨌든 하루에 하나씩은 할 테니까요. 구독해 주시고 뭐 이렇게 새로 올라오면 한 번씩 뭐 또 올렸나 이렇게 한번 봐주세요. 요거 이제 다음에 할 거 예고인데요. 이게 NPF980 배터리예요. 충전식 배터리인데 이게 조명 배터리로도 쓰이고 보조 배터리로도 쓰이거든요. 이게 좋아서 요거 다음에 요거 리뷰해 드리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저거 제가 써보니까 좋더라고요. 어쨌든 오늘은 요 방음 패드, 아 정확하게 흡음 패드죠. 네, 소리를 좀 먹어주는 그런 흡음 패드 붙여서 마이크 울림을 좀 줄여보는 그런 튜닝 아니에요, 룸 튜닝? 그런 것 좀 해봤습니다. 어떻게 소리가 바뀌었는지는 저도 이걸 이제 편집을 해봐야 아는데요. 제가 듣기에 확실히 많이 줄었습니다. 울리는 소리가. 여러분한테 추천해드릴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듣기에도. 이렇고요. 제 작업실은, 책상 작업실은 이렇습니다. 제 스튜디오는 이제 저쪽에 있는데 그것도 다음에 또 디테일하게 보여드릴 건 43인치, 얘는 27인치 이렇습니다. 키보드 하나, 마우스 하나 갖고, 이게 마우스 두 개 가지고요. 하나 이렇게 하고. 어쨌든 Tech Insight 이쿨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